안녕하세요. 회생의 팁 김웅변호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개인워크아웃 변제금 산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개인워크아웃 신청 자격과 절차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신청 자격부터 이제 살펴보면, 첫째, 연체 기간이 3개월 이상 된 채무가 있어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개인회생은 연체가 없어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둘째, 총 채무액이 무담보 채무 5억 원, 담보 채무 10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이자는 물론 연체 이자까지 포함해서 계산합니다. 참고로 개인회생은 무담보 채무 10억 원, 담보 채무 15억 원 이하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셋째, 최저생계비 이상의 수입이 있어야 하는데 이 최저생계비는 기준 중위소득의 40%를 말합니다. 이 개인워크아웃 변제금을 산정할 때 생계비는 기준 중위소득의 60%이지만 이 신청 자격을 판단할 때는 40%입니다. 마지막으로 넷째, 빚이 재산보다 많아야 하는데 개인회생과 이 산정 방법이 많이 다릅니다. 이 개인 워크아웃에서는 재산을 평가할 때 공제재산이라고 해서 부양가족수에 따라 재산을 빼줍니다. 이 개인회생에서는 압류금지 채권에 해당하는 소액보증금만 빼주는데 이 개인 워크아웃에서는 소액보증금이 아니라 소액보증금 제도를 적용할 수 있는 보증금 한도 금액을 기준으로 3인 가구인 경우에는 100%를, 2인 이하 가구에서는 80%를, 4인 이상 가구에서는 120%를 빼줍니다. 서울의 경우 이 소액보증금 적용 한도액은 1억 5천만 원이기 때문에 1인 가구이면 80%인 1억 2천만 원을 재산에서 빼줍니다. 예를 들어 빚은 1억이고 재산으로 보증금 1억 5천, 자동차 5천만 원이 있으면 이 개인회생은 소액보증금 5천만 원만 공제되기 때문에 재산이 1억 5천이 되어 신청 자격이 안 됩니다. 그런데 개인 워크아웃은 1억 2천만 원이 공제되어 재산이 8천만 원이 되기 때문에 빚 1억보다 적어서 신청 자격이 됩니다. 개인회생에 비해서 훨씬 많이 빼주는데 이것이 개인 워크아웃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소액보증금 적용 한도 금액은 서울시는 1억 5천만 원, 과밀 억제 권역에서는 1억 3천만 원, 광역시 등에서는 7천만 원, 기타 지역에서는 6천만 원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개인 워크아웃 기본 신청 자격인데 이 자격이 되더라도 이 신청이 불가능한 몇 가지 제한이 있습니다. 먼저 기간과 관련한 제한입니다. 첫째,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했다가 최근 1년 이내에 기각되었으면 기각 후 1년까지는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개인 워크아웃은 이 채권의 과반수의 동의를 받지 못하면 변제로 올려서 다시 동의 요청을 하는데 아무리 변제로 올려도 채권사의 동의를 받기 어렵다고 판단하는 때에는 담당 심사역이 변제로 올리지 않고 그냥 기각 처리를 합니다. 참고로 개인회생에서는 이런 제한이 없습니다. 기각되었더라도 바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단 개인회생에서는 면책까지 받은 경우에는 5년이 지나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개인워크아웃은 면책 후에도 또 신청이 가능하고요. 둘째, 채무조정이 되었는데 미납으로 효력이 상실된 자는 3개월이 지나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채무의 구성과 관련한 제한이 있습니다. 첫째, 신복위에 가입되지 않은 채권자에 대한 채무가 원금 기준으로 20%를 넘으면 신청이 불가합니다. 둘째, 최근 6개월 이내에 발생한 채무가 원금 기준으로 30% 이상이면 신청 불가합니다. 단 최근 채무 중에서 기존 채무 변제에 사용된 금액은 그 금액만큼 제외됩니다. 지금까지 신청 자격과 제한 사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신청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개인회생에 비하여 개인워크아웃 신청 절차는 매우 간단합니다. 비용도 5만원 밖에 들지 않고 서류도 행정정보 공동이용에 사전 동의를 하시면 공공기관에서 발급받을 서류도 별도로 발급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본인의 급여나 연금 등 수입이 들어오는 계좌 내역만 별도로 제출하면 됩니다. 개인워크아웃을 신청하려면 먼저 상담을 받아보셔야겠죠. 전화 상담, 방문 상담, 인터넷 상담 모두 됩니다. 신용회복위원회 전화번호는 1600-5500입니다. 상담을 받으신 후에 신청하려면 방문 신청도 되고 공인인증서로 인터넷 신청도 됩니다. 간단하죠? 신청도 간단, 비용도 5만원. 이것이 개인워크아웃의 최대 장점입니다. 방문 혹은 인터넷으로 신청서를 접수하면 신용회복위원회는 이 채권사에 통지를 해서 추심을 중단하게 하고 채권을 신고하게 합니다. 이 채권 신고가 끝나면 담당 심사역이 채무조정안을 작성해서 심의위원회에 올립니다. 심의를 통과하면 채권사에 보내서 동의를 요청합니다. 이 과반의 동의가 되면 채무자가 신복위를 방문하여 채무조정안에 서명을 하고 신용관리 교육을 받고 이제 변제금을 잘 납부하면 됩니다. 이 과반의 동의가 안 되면 변제를 올려서 재심사를 받고 동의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재심사 없이 한 번에 동의를 받는 경우에는 2달이면 모든 과정이 종료됩니다. 개인워크아웃 정말 간단하죠? 대신에 일반적으로 개인회생에 비하여 탕감은 훨씬 적습니다. 그래도 3개월 연체된 채무가 있으면 일단 개인워크아웃 상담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저에게 개인회생 상담을 받으시고 비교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회생의 팁 김웅변호사입니다.